네, 발자입니다. 에스투더블유죠. 네, 최종 확약이 공시가 됐고요. 칠십삼 퍼센트, 칠십이 점 육사 퍼센트 대단히 많이 나왔죠. 이게 바뀐 규정 이후로 처음 청약하는 데 종목이고요. 일정 부분 확약을 안 하면은, 어, 증권사에서 최대 삼십억까지 떠안아야 되니까, 음, 기본적으로 최초 유통 가능 물량이 좀 많았죠. 삼십일 점 공칠 퍼센트였고요. 음, 그 중에 공모주주 물량이 한 십사 점 육일 퍼센트고, 음, 이게 공시된 내역이고요. 이게 의무 확약 물량이죠. 십오 일짜리 한 달, 삼 개월, 육 개월 이렇게 되죠. 이게 확약이 잡힌 거고, 최종 유통 가능 주수가 이백사십오만 삼천 주입니다. 정리해서 보면은 우리 사주나 뭐 이런 거 실끝난 거 없고요. 총 주식수 천육십만 주 정도 되고요. 밴드 상단 천사백억이었고, 어, 우리 사주 다 배정이 다 됐고요. 어, 기간 최종 보유 하약 수량이 팔십사만 주 정도 나왔고 칠십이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. 어, 대형 종목이 뭐 팔십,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나온 적도 있었죠. 근데 이런 중소형 종목들이 칠십이 점 육사 퍼센트 나온 거는 대단히 높은 거고요. 이게 바뀌, 바뀐 규정 때문에 확약을 많이 해주는 기관들에다가 우선적으로 많이 배정을 한 듯 보여지죠. 사실상 수요지대 확약이 이십사 퍼센트였는데 이것도 뭐 그렇게 낮은 수준은 아니었죠. 보통 이 정도면은 보통 오십 퍼센트 내외 정도 나와야지 정상인데, 음, 대단히 많이 잡혔고 사실상 음, 최종 유통 가능 주식수가 이백사십오만 주고요. 금액은 삼백이십삼억입니다. 금액이 부담은 그렇게 크진 않고요. 이십삼 점 일칠 퍼센트죠. 최초 유통 비율이 좀 많다 보니까, 어, 최종 유통 가능 비율도 좀 높게 잡혔고요. 확약에 비해서는 빨조비도 양호하죠. 삼 점 일삼. 일단 저는 청약을 했는데 소수점이, 어, 영 점 오구삼 뭐 이렇게 끝났죠. 비례가. 네, 배정이 안 됐더라고요. 어, 균등에서도 한 한 주 정도 손해를 받고, 네, 팔십삼 퍼센트였는데, 네, 비례 한 주 이천육백만 원인데 저 같은 경우에 <laughs> 이천육백만 원 더 들여서 받은 거고요. 어, 소수점이 배정이 안 됐기 때문에 막판에 경쟁률이 좀 많이 올라갔죠. 환불 사 일이고요. 구월 십구일 단독 상장이고 만 구천오백 원에 매도해야겠죠. 한 육천 원 정도, 육천삼백 원인가요? 비례 청약자들. 저는 한 이만 원에서 팔아야 될 것 같은데, 네. 일단은 뭐 수치상으로는 나쁘진 않죠. 과연 이게 확약 우선 배정을 해가지고, 음, 인위적으로 올린 숫자인지는 결과가 나와봐야 될 텐데, 상장일 날. 어, 몇 좀 먹었어요. 이거랑 명인제약 그리고 스펙 두 개밖에 없어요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